안녕하세요, 홈텐딩 백과의 태우입니다.
이 비디오 숑.
자, 오늘은 삼바 이십오를 맛보고 칵테일 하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삼바 뭐가 떠올라?
춤!
빠바바바바바.
<laughs>
<laughs> 야, 즉석에서 했는데, 야, 부끄럽다, 야. 우선은 이 삼바 이오를 알기 전에 뭐부터 알아봐야 되는지 알아?
몰라. 나 저게 무슨 술인지도 모르겠어.
럼이야. 그러면 생각나는 게 있지? 럼, 캡틴 큐. 이거랑 같이 알아봐야 돼. 왜 그러냐면은 롯데주조에서 천구백팔십 년도에 이 캡틴 큐를 냈단 말이야.
응.
그때는 럼 원액을 십구 점 구 퍼센트를 넣었어.
어.
근데 왜 이십 도 아니고 사십 도 아니고 십구 점 구 퍼센트 넣었을까?
단가 때문에?
원액이 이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 버리면은 이게 양주로 분리되면서 세금이 삼백십팔 퍼센트를 받아.
아.
그래서 십구 퍼센트를 넣은 거야.
아.
그러면서 이게 엄청난 인기를 끌었거든.
여기서도 세금 문제가 나오네요.
그렇지. 그래서 엄청난 인기를 끌어가지고 천구백팔십 년도에 백화 양조에서 롯데를 잡기 위해서 나온 녀석이야.
그럼 걔도 십구 점 구 퍼센트가 들어가요?
나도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 엄청나게 찾아봤거든. 얘기가 없어. 아무리 찾아봐도 그런 정보가 없어. 하다못해 이 캡틴 큐 같은 경우는 뭐가 들어간지 적혀있거든. 지금 이거는 럼 원액이 들어간 게 아니라 럼 향만 넣은 캡틴 큐예요. 그 뒤에 보면 뭐가 들어간지 이렇게 알 수 있을 거 아니야. 너무 오래돼서 이게 떼져버렸어.
아.
그리고 아주 빠른 시간에 순삭됐어.
왜?
얘를 못 넘어섰어.
아.
그래서 빨리 단종된 녀석이야. 우리나라에 몇 병 안 남아있을 거야. 처음에 천구백팔십 년도에 나올 때 두 가지 제품이 나왔거든. 삼백육십 밀리리터 제품하고 육백사십 밀리리터 제품이 나왔어. 삼백육십 제품은 구백칠십 원, 육백사십은 천팔백십 원에 판매했어. 가격 엄청 저렴하지? 보면 이 삼바 이오 지금 요거 내, 제가 들고 있는 것도 가격이 이천오백 원. 여기 보면 병입 연도가 나와있잖아. 하도 오래돼서 지워졌어.
아.
그리고 여기 출고가 보이지? 칠십칠 전.
와.
아, 정말 옛날 거죠. 그래서 제가 추정하건대 이게 이천오백 원이니까 팔십일 년도 이후 제품 같거든요. 제가 볼 때 한 팔십오 년도에 팔십육 년도 이후 제품 같아. 그렇다는 건 뭐? 이 피디보다 나이가 훨씬 많다.
그렇네.
야, 너 이거 어디서 구했니? 저희 구독자분 중에 오랜 친구님께서 저한테 리뷰하라고 보내주신 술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얘기는 이 정도 하고요. 삼바 이호조 알코올 함량 이십오 퍼센트고요. 어, 과연 캡틴 큐랑 비교했을 때 어떤 맛이 날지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캡틴 큐도 마실 거야?
한번 비교해서 마셔보지 뭐. 이 피디 표정. <laughs> 야, 표정에서 실망감이. 이 피디 이거 이때 안 먹어보면 절대 못 마셔.
경험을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지금 뚜따의 시간.
또 나의 시간.
얘 나이 대략 삼십 대 후반이에요. 와, 이 귀한 걸 감사합니다. 와, 얘 기분 어떨까 지금.
<laughs>
아, 되게 재미난 게 이거 나무위키에 뭐라 돼 있는지 알아? 쌈박하게 대중 양주를 외치다가 쌈박하게 말아먹은 제품이다.
어.
이렇게 돼 있어.
아, <laughs> 말아 먹었대.
아, 혹시 얘가 럼 원액이 몇 퍼센트 들어간지 아시는 분 댓글 좀 부탁할게요. 자, 그래피 레고 보겠습니다.
왔다, 피디.
뭐 의미가 있냐 싶겠지만 아우 그냥 물입니다. 우르르륵 떨어져요. 우르르륵. 자, 레그 의미 없고요.
색깔도 엄청 투명하다.
어, 향 맡아볼게요. 제발 럼 향은 나겠지?
어? 럼향 난다.
어, 럼 향 나. 잠시만, 우리 요것도 한번 따라보자.
왜 그거는 저 잔에다가 깔리게.
헷갈리니까. <laughs> 여러분, 삼바 차별한 거 아니에요.
이거 그 향 나요, 삼바. 옛날에 초등학교 앞에 문방구에서 본드처럼 생긴 튜브형의 그, 어, 풍선 부는 거.
응. 그거, 그, 그, 풍선 부는 거, 그 향 난다, 진짜.
어. 그지, 그지.
어. 야, 진짜 신기하게 그 향이 나네. 약간 아세톤 향.
어.
어, 잠시만요.
조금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향이 나는데요?
<laughs> 그리고 요 캡틴 큐 향 맡아볼게요.
거기 먹지 마세요라고 써있던 것 같은데.
캡틴 큐보다 럼 향은 더 많이 나요. 이 피디 향 맡아봐봐.
그러게.
맞지?
이건 좀 그렇다.
우선은 둘 다 안 좋은 향이 나거든요? 근데 얘가 좀 더 심해요. 얘가 좀 낫고. 자, 맛봅시다. 오렌 친구님, 혹시 먹기 무서워서 저한테 주신 건 아니죠?
<laughs> 스르륵.
자, 먹겠습니다. 스륵!
어? 생각보다 바나나 향 나지 않아요?
어, 바나나 향 나고 되게 닝닝해요. 닝닝한데 뒤에 럼 향하고 바나나 향이 은은하게 나요.
응. 그리고 피니쉬는 거의 없다시피 하고 물맛이 되게 많이 나.
음, 물맛이 많이 나지?
응.
자, 캡틴 큐 마셔볼게요. 오! 아, 얘가 줬을 때는 캡틴 큐가 럼 원액이 들어가 있던 캡틴 큐잖아.
그렇지.
아, 지금은 럼 향이 나 있는 거라 가향한 럼 캡틴 큐보다는 삼바가 더 나은 것 같아. 이 피디 마셔봐. 이 피디, 나이가 표정 안 지을래?
하하.
근데 지금 캡틴 큐는 알코올 함유량이 삼십오 퍼센트였지? 삼십오 퍼센트고 이십오 퍼센트인데 어, 나는 얘가 더 나은 것 같아, 삼바가.
어, 캡틴 큐는 끝맛이 너무 안 좋아요. 끝맛이 오래 가는데 썩 그렇게 깔끔하지 않아.
음. 음. 원액이 들어간 거는 분명히 더 맛있겠지. 하지만은 원액이 없고 가향한 캡틴 큐보다는 삼바가 더 낫다.
어, 이 바나나 향 되게 신기하네.
바나나 향도 내가 볼 때 가향한 것 같아.
그런가?
어.
오늘 만들 칵테일은 뭔가요?
지금 제가 이 삼바라는 술을 가지고 칵테일을 만들려고 했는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럼?
그래서 그냥 럼 칵테일을 만들자. 얘를 쓰지 말고.
아, 그래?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왜냐면 얘가 향이 너무 얕잖아.
네.
그래서 럼 특유의 맛이 전혀 안 날 것 같아, 칵테일을 만들어버리면.
음, 그래요, 그럼.
어. 음, 그래서 얘들은 살짝 제껴두고 우리가 아는 럼을 가지고 칵테일 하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만들 칵테일은 바나나 다이키리라는 칵테일이에요. 믹싱 글라스에 얼음 채웠고요. 럼 일과 이분의 일 온스 편한 거 쓰시면 돼요.
삼바 쓰셔도 돼요.
안 돼요.
<laughs>
바나나 사분의 삼 온스. 음, 바나나 들고 있는 사람 기분 좋죠? 라임 주스 이분의 일 온스, 슈가 시럽 사분의 일 온스. 지금 필요한 건 뭐?
Shaking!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마요.
오, 왜 이렇게 shaking 안 되지?
손이 건조해서?
음, 그런가 봐. 이쁜 잔에 따라주시고요. 가니쉬 올려주면 바나나 다이키리 완성했습니다. 간단하죠? 가라 피디!
What 다이키리?
이 피디가 좋아하는?
체리!
<laughs>
저 바나나 다이키리는 처음이에요.
내가 만들어준 적이 없으니까.
네. 오, 향 되게 좋다.
응, 당연하지. 럼이랑 바나나랑 되게 은근 궁합 좋거든.
오, 완전 맛있어.
맛있지? 그래서 아, 얘로 해버리면 그 럼 맛이 완전 안 나올까 싶어가지고
은근 바나나 향이 약하네.
바나나 먹으니까 맛있지.
음. 오, 되게 맛있다.
그래서 지금 이거 보는 분들은 되게 행복할 거예요. 왜냐면 내가 바, 바나나라 리큐르를 샀는데 소진하기 힘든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응.
요거 꼭 만들어 보세요.
오, 진짜 완전 부담 없이 술 맛도 하나도 안 나고.
일반적으로 바나나 다이키리 하면 프로즌에서 바나나를 으깨어서 같이 나가거든.
응.
근데 그러면 먹기 되게 불편해. 그래서 난 요렇게 변형한 거야.
아, 태용님이 버- 변형을 하신 거구나.
음, 단맛은 좀 어때?
딱 좋아, 지금.
그렇지. 원래 레시피에서는 슈가 시럽이 이분의 일 온스 들어간 거거든. 어차피 바나나 리큐에 당분이 있기 때문에 좀 줄였지, 내가.
지금 딱 간이 맞아요.
음.
상큼함도 튀지 않고 달콤함도 튀지 않고 딱 밸런스 맞아.
음.
오, 맛있다.
<laughs>
이게 그 약맛이 안 나서 더 좋은 것 같아.
음. 자, 스륵.
럼 베이스는 어떻게 잘못 리큐르랑 같이 써버리면 감기약 시럽 맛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
와, 바나나 맛하고 럼 맛이 진짜 적절하게 조화되는데 은은하게 뒤에 라임 맛이 은은하게 나.
어, 어, 맞아.
어.
먹기에는 새콤하지 않은데 너무 달기만 하지 않아서 좋은 칵테일.
음, 맞아, 맞아, 맞아. 꼭 만들어 보세요. 오, 맛있다. 이번에 체리. 음, 예전이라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 없지.
원액은, 원액은 구할 수도 없고,
응. 갑자기 삼바 얘기를 한다고?
내가 이 삼바를 가지고 칵테일을 안 만드는 이유를 얘기한 거야.
응.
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제일 저렴한 럼들이 뭐 바카디 골드라든가 바카디 화이트, 아니면 애플톤 이런 거에 비하면 진짜 아예 발끝에도 못 미치지.
응.
하지만 이런 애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그런 럼이라든가 위스키 이런 거지 마실 수 있는 거지.
그럼. 얘네가 먼저 문을 연 거지.
그렇지.
개국공신.
응, 맞아. 그래서 너무 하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뭐 하대하고 싶어도 구할 수도 없고.
<laughs>
와, 진짜. 자, 이피디.
이 피디, 삼바랑 캡틴큐 먹을 때랑 지금이랑 왜 분위기가 이렇게 다르지?
<laughs> 맛있잖아, 얘는.
이 피디.
다 먹었땅!
자, 이 피디 하고 싶은 얘기.
집에 바나나 리큐르 있는 분들은 바나나 다이키리 꼭 만들어 보세요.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삼바 이십오 사고 싶죠?
<laughs> 뭔 소리야?
캡틴큐 사고 싶다 생각 들 거야. 왜냐면 얘들은 집에 하나 갖다 놓으면 소장 가치가 꽤 있는 녀석이야.
그렇죠. 희소성이 있죠.
응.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시골 가게, 일명 전빵이라고 그러죠.
음.
아주 시골에 전빵한데 이게 보인다 하시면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넹.
자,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더 재밌고 즐겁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비딘수! 자, 다음에 뵐게요.
용마.
아, 근데 삼바 나 실제로 인터넷에서 봤지 이렇게 실제 보거나 마셔본 건 처음이야.
나는 저런 술의 존재조차 몰랐으니까.
캡틴 큐는 스무 살 때 꽤 많이 마셨거든. 근데 삼바는 빠르게 망해가지고 본 적이 없지.
네.
아, 덕분에 좋은 영상 찍었습니다.
감사해요.
다음에 뵐게요.
뿅.